뭐 이것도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얘랑 얘랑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아, 얘도 자, 보시면 얘는 설명 드렸듯이 자식 선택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꺽쇠 안에다 넣으면 div 안에 섹션이 있는 거고 그 섹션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이 섹션 안에는 또 nav라는 자식이 또 있다 라는 거고요. 자, 여기선 또 살짝 다르죠? 얘는 플러스예요. 플러스는 뭐다? 동생 선택자. 그래서 얘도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지금 갇혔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은 바로 밑에 동생이 생겨난다. 이 차이입니다. 네. 이것도 탭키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얘도 탭키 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져요. 얘가 조금 더 뭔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똑같습니다. 얘는 그냥 동생인 거고 얘는 자식인 거고. 네, 이 차이예요.